皆さんじゃあ座ってもいいです。じゃあ、わ、反応が、어、熱いよ。
야, 熱いです。
熱い熱い。
야, 혜성짱 댄브.
야,
야,
かっこよかった。
超暑いですね。はい。超暑いだから。
야, 문장 카라다가 아치.
아저,
아,
はい、皆さん、어 커버曲はどうでしたか？カバー曲も、はい。僕、저희들이 열심히 또 준비를 해봤는데요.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僕たち頑張って準備しました。皆さん楽しめましたか？
네.
어, みんな韓国上手です。
멤버 <laughs> 우리 멤버들을 자주 만나지 못한 우리 해외 팬 여러분들께는 저희가 단체로 커버 무대를 보여드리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들어서 준비를 이렇게 했습니다.
はい、あまり会えない海外のファンにはユニットではなく団体のカバー曲を準備したのがいいかなと思ったので、このように用意しました。
そして、では、テハンさんの어, 유닛ステージ見たいです。
음. 음. <laughs> 아.
ちょっと聞きたいです。
<laughs>
え、い、い、あ、うん。
Lover, 아, Loser Lover요? <laughs>
I'm a loser. I'm a loser. Love you we 달랐어. 이제 loser.
아, 나 그새 안 했다고 또 까먹었어. <laughs> 음, I'm a loser.
I'm a loser. Love you we 달랐어. 이제 loser. I'm a lover.
아,
I'm a lover. Love you we 달랐어. 이제 loser. 저 제가 줄을 어려.
아.
어지르르 어지르르 주락도 아름다워.
따라다라따.
아, 아, 그지 나의 빠데데.
아, 어.
Swipe, Swipe도 보고 싶어요.
어?
스와이, 스와이.
Swipe killing part가 어디예요?
Swipe killing part?
네.
다, 제부,
다 잼브.
<laughs> 잼브
어, 그 거기 해줄게요.
어디요?
그 코러스のパート.
코러스.
어,
스와이.
어. 노래 알아요?
오케이. 네. 노래 아니냐고요?
歌知ってる?
<laughs> 잘 몰라요,
아,
よくわからない.
사실.
아하.
야, そう か.
Swipe. 약간 이거밖에 몰라요.
알았어요.
네.
그러면 아, 해명이 없구나.
<laughs> 부르면서 가능해요?
아, 쉽지 않네. 에?
부르면서?
네.
歌いながらできますか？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어디부터?
준비되면 말해줘요.
<laughs>
경계 어 경계를 넘어 yeah all day 이대로 going and going and going So rock it back to do it.
Swipe, swipe, swipe,
Swipe swipe 꺼내 모든 girl swipe swipe swipe.
Swipe, swipe, swipe.
불을 끄잖아.
<laughs> 그죠? 약간 그거 같아. 약간 엠알 제거. <laughs> 약간 무반주 댄스 약간 그 느낌인데.
에? 어.
ちょっと無伴奏ダンスみたいな感じでしたね。
はい、あどうも。
무반주긴 했어요. 예.
그러니까.
아, 너무 튀었다.
<laughs>
잘했어, 잘했어.
여러분 무대 잘 보고 있어요?
舞台は楽しんでいら っしゃいますか？
뒤에 계신 분들도 잘 보여요?
後ろの方もよく見えますか？
네.
そして皆さんが僕たちがあまたコンサートをしたら聴きたい曲とか、なんか見たいカバー曲とかいますか？
아, よかった. 음.
ありますか？ 나를 믿어 we are meant to be 이런 것도 있고 많잖아요.
어.
なんかありますか？ 어? 사이렌?
솔로?
솔로?
<laughs>
아, 솔로.
솔로도 원래 안무가 사실 있었어요, 옛날에.
ソロも前は振り付けがあったんですよ。
뭐였죠? 생각나요?
에? 조금만 불러달라고요?
조금만 불러달래요.
ちょっと歌っ
기억이, 기억이 나?
이것도 고니가 짰었어요.
これも確かゴンが 振り付
아,
기억이 나나?
けをつけたんだと思いますけ ど、
기억이 나요?
나 이거밖에 생각이 안 나.
어, 어떤 거?
<laughs> 이거밖에 생각이 안 나.
나도 이거 기억이 안 나.
僕はこれしか覚えてない。
아, 뭐 하나 하나 너 하나 이런 거였던 것 같은데 맞나?
こんな感じじゃなかったっけ？
맞아요?
はい。
<laughs>
でも、う歌だけちょっと歌ってください。
어, 오케이 오케이. Five, six, 너, 너 없이 나는 솔로 솔로.
육, 칠, 팔. 랄라.
아, 웃다만 하자고요?
어.
<laughs> 아, 춤춰주는 줄 알고 <laughs> 기다리고 있어.
어,
아, 나도 이런 줄, 어, 나도 그건 줄 알았어.
振り付けわからない。
<laughs> 아, 노래만.
僕も、うん、忘れちゃったよ。
아, <clears throat> 오케이 오케이.
うん。
자, 해볼게요.
아.
Five, six, seven, eight. 너 없이 나는 솔로 솔로. 너 없이 나는 홀로 홀로. Oh. 너 없이 나는 솔로 솔로. Oh, oh, oh. 하나 하나 너 하나만. I'm sorry sorry baby. 노래 이거 맞나? <laughs>
悲しいですね、歌詞が。
아, 이거 또 성국이 파트가 또 killing part인데.
오예!
<laughs> 나중에 성국이 오면은 불러달라고 하세요, 여러분.
はい、ソングンのパートが killing part なので、ソングン戻ったら皆さんリクエストしてね。
<laughs> 네.
ね
そしてカフェとか、ソングさんに、어、応援とか、うん、お元気とか、ちょっと<laughs> コメントしてください、皆さん。
음. 음. 음.
국장 질문.
愛を、愛をいっぱいもらっていけ。
多分国ちゃん全部見ています。
뭐라고요? 아, そうです。
うん。うん。
응.
ファンのたちの手紙全部見ています。
응. 그 뭐야, 프롬 배너 대 엄청 많이 얘기하던데 우리 팬분들이랑.
うん。
그쵸?
フロンベナでファンの皆さんとすごくいっぱいやり取りしてますよね。
えあ、今。
어, 이마 왔어요?
어, 지금 왔어요?
今。
예? 어떻게?
あ、ごめん。
それでみんなが携帯を見ましたよね。
야, 야,
それでずっと僕たちが舞台したけど、みんなが携帯を。
야,
하필 무대랑 겹치.
야, デナが今ないだから。
ちょっと待ってね、ベナ。
저 잠깐 쉬라 그래요. 잠깐만.
야.
あー、
여러분 어떡할 거예요? 무대예요, 선곡이에요?
か。
皆さん、どっちを選びますか？
今、今、みんなコメントタイム。
あー、難しいね。舞台か、ソングか。
<laughs> 자, 우린 근데 이제 무대를 해야 돼요 또.
あー。はい。
でも僕たちは舞台をやらなければいけない。
예.
はい、ちょっとけ携帯してもちょっとこう理解、あー僕たちが理解します。
음.
皆さん。
어, 잠깐은 잠깐은 이해해드릴게요, 여러분.
大丈夫。ちょっと、うん。
ちょっとは見逃してあげますね。
<laughs> 아, 자, 그럼 다음 무대 이어서 가볼까요?
はい。はい。
はい、次の舞台行きます。
네.
はい。
준비됐기마시타까 皆さん?本当に?本当に?
나도 이거 해볼래. 요. 어, 이상한데? <laughs> 이상한데요.
<laughs>
자, では、いきまーす。
만족.
Let's go!